뛰었긴 했지만 아 제가 맛있는 것도 조금 가끔 사.
네.
다음 넥스트. 네.
야, 이렇게 과장돼야지 형 이게 나오는 거죠?
네?
<laughs> 과장돼야.
너무 많지.
아니, 괜찮습니다. 예.
어, 어, 꽃, 꽃, 꽃.
아마 이거 뭐예요?
저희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 작년에 너무
아까 아까 이 꽃이었는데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하게 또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선물 준비했어요.
제가 예.
네.
이 멘트 한 번만 읽어주시면
아까 이, 네. 이 꽃이었는데.
네, 네. 나 박상현이야. 통상 상금 일 위. 와, 에스비에스 골프. 예, 저 친정을 돌아온 것 같네요. 왜냐면 이천오 년 코리안 투어부터 이제 했잖아요, 에스비에스.
네.
와, 이거 오래간만에 친정에서 왔네요.
아,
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
너무너무 감사해요.
와.
하나, 둘, 셋. 네, 한 번 더 찍을게요.
아, 다 주셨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아씨, 나만 못 받았네. 아, 아, 나, 나, 나 못 받았네.
아, 난 내가 그 정도였구나.
내가 그 정도였나?
진짜 그게 아니라 이름을 다 하고 했는데 제가 이거
예, 맨날 박카스만 외치는데 그냥, 아, 역시 확실히 연예인들이랑 어울리면 안 되는구나.
제가 중계 멘트에 한 네 번 피로회복을 외쳤거든요, 사실. 그렇지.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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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아, 연락처도 받아놔서 따로 연락드려야겠다 했는데 이거 출연한다 그래서 휴가를 빼고. 예.
아니, 그건 맞아요. 지금 휴가를 빼고 온 거예요.
정말로 예.
예.
아, 네.
이거를 위해서, 박상현 프로님을 위해서.
예, 예. 그리고 사실 그렇게 많이 드리지도 못했어요. 그렇게 막 그건 아니어서 사실 한 열여섯 명 정도, 예.
아, 열여섯 명에서.
예. 근데 사실 박상현 프로님 써놨거든요. 가지고 있었거든요. 항상 만나면 아침에 드리려고.
아니, 그럼 당연하지.
아유.
첫 번째 썼겠지.
근데 이제 첫 번째는 아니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 솔직해야 되니까요. 예. 농담이고, 근데 아.
놓고 있어요.
뭐 첫 번째, 음, 춥고요. <laughs> 첫 번째 춥고, 두 번째는 이제 가족들하고 못 놀아주고 못 만났던 거를 같이 있는 시간을 더 많이 보내고 싶어서 항상 시즌 끝나면 그냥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딱 놓고 그러고 이제 훈련 가는 것 같아요. 이제 그 일기가 이제, 어, 추석 때 달의 소원을 빌면 뭐 이제 이런 주제로 했는데, 소원을 자기가 아빠가 골프를 잘 쳤고 우승을 했으면 좋겠다는 소원을 빌었는데 거기서 또 우승을 했고요. 어, 누구보다도 제 세계 랭킹 걱정을 아들이 많이 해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염력을 쓸 수 있으면 아빠를 도와서 세계 랭킹 일 위를 만들겠다, 뭐 이제 그런, 어, 얘기도 많이 하고 정말 그냥 귀엽고 순수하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네, 뭐 좀 네, 몇 개가 있었어요. 항상 제 이름을 얘기했을 때 박상현이 아니라 박성현, 박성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하고, 어, 새벽에 모르는 번호로, 어, 연락이 왔는데 제가 그때 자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전화를 받더니 어떤 여자가 널 찾는다. 박상현 프로 맞냐? 그래서 잠결에 와이프도 프로 맞다. 그쪽에서는 누구냐? 와이프다. 박성현이 와이프가 없는데 <laughs> 그쪽에서는 와이프라 그러지? 알고 보니까 갑자기 새벽에 이제 박성현 매니저가, 어, 착각으로 박상현, 박성현 프로한테 전화를 했다는 게 박상현 프로로 전화했는데, 그때는 이제 박성현 프로가 해외에 있을 때니까 저희는 새벽인데 거기는 이제 낮이었던 거예요. 그, 그래서 좀, 어, 당황했던 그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저는 그냥 이미지가 투어 그거보다 그냥 밥 잘 사주는 선배예요. 그냥 밥 먹으러 갔는데 그 식당에 후배가 있다 그러면 저는 그냥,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계산하고 다 나올 정도로, 선배라면 그냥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그냥 지갑만 열면 된다는 그 생각에 상금도 그렇고 돈 충분히 있으니까. 예. 음, 아시아드 십육 번 홀 티샷, 해저드에 안 빠졌으면 우승했을 텐데. 와, 정말 상상치도 못하는 그런 미스샷이었는데, 워낙에 그거를 미스샷을 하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, 어, 이것만 하지 말아야지 하는 게 나왔던 게 그 십육 번 홀 아이언샷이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거는 평생 잊지 <laughs> 못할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박상현 프로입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하는, 예, 박상현 프로가, 어, 되고 싶어서 항상 노력하고 그분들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한타 한타 열심히 쳐보겠습니다. 하늘에 계시는 그분도 마찬가지로 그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까지 왔었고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